자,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는 좀 다른 각도를 알아볼게요. 지금까지는 주민센터의 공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 공간이 어떻게 바뀌었고 어떻게 변화됐고 어떻게 지금 좀 개선되어 가고 있는지 보였는데, 두 번째 시간에는 좀 이렇게 볼게요. 이 동주민센터의 구성원이 또 바뀌었겠죠. 단순히 공간만 바뀌었다고 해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동주민센터의 조직체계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민원 행정 중심에서 복지와 마을, 주민자치로 바뀌었다는데요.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이 구성원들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과거에는 동장님을 중심으로 행정자치팀, 행정팀이라고 해서 이 팀과 복지팀 단 두 개의 팀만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 더 많은 공무원을 충원을 했을 뿐더러 이것들을 직접 서비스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팀만 갖고는 부족했어요. 그래서 행정자치팀 하나랑 복지 1팀과 복지 2팀 이렇게 세 개 팀으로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맞춤형 복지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각 팀마다 각각 역할이 부여되고 있는데요. 자, 보게 되면은 공무원의 역할 혁신, 우리 동네 주무관이라는 이러한 명칭이 좀 대표적으로 생기게 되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뭐 방문 간호사가 있을 것이고, 우리 동네 주무관이 있고, 복지 플래너, 마을 사업 전문가, 뭐 이러한 것들의 역할이 많이 있는데요. 요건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볼게요. 그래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라고 하면은 단순히 복지 서비스, 복지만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는 동에 있는 모든 직원이 다 참여를 하게 될 것이고 되고요. 그 중에 우리 동네 주무관 1호는 동장님입니다. 동장님이 그 동의 주무관으로서 제1호로 항상 배치되어 있고요. 행정팀장님이 이 모든 것을 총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동주민센터의 구성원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섯 명의 역할이, 6개의 역할이 있게 되겠죠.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전과 후가 가장 어떤 것이 가장 많이 바뀌게 됐냐면은, 한 동에 과거에는 복지직 공무원이 동사무소당 1.4명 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동은 복지직 공무원이 한 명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어떠한 동은 많아야 2명 정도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찾동을 시작하게 되면서 최소 6명 이상의 공무원이 배치가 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일단 보면은 우리 동네 주무관이라는 역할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각 담당 공무원마다 맡은 구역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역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103동과 104동 이 두 개는 제가 우리 동네 주무관으로 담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히 어떤 거냐면 그 동에 있는 모든 일들을 가령 노인 복지를 받고 싶다, 장애인 복지를 받고 싶다, 그 동에서 화재가 났다, 그 동에서 어려운 이웃이 발굴이 됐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 동네 주무관, 제 담당인 제가 직접 나가서 그분들의 삶을 나누고 얘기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원인들도 이게 훨씬 더 편해요. 주민센터 일단 가게 되면은 어떠한 사람을 만나야 될지, 어떠한 사람을 어떤 사람한테 이 얘기해야 될지 되게 혼란스럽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우리 동네 주무관 그 담당자를 찾아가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 담당이 다 연결을 해주고 매칭을 해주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 동네 주무관은 모든 공무원들이 다 맡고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 자기가 맡은 구역이 있고 맡은 통이 있고 반이 있다는 것이죠. 자, 방문 간호사. 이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에서 가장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이 서비스를 받고 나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그 역할이 바로 이 방문 간호사입니다. 어르신들이나 영유아나 장애인분들이나 직접 찾아가서 그분들의 의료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방문 간호사고요. 동사례관리 담당자라고 있는데요. 그 지역은 그 지역 내에서 그 지역 문제는 그 지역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이런 역할을 부여받고 있는데, 사례회의나 지역 자원 발굴을 하거나 연계를 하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자, 이 설명 끝까지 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복지 플래너라고 하여서 어르신이나 출산 양육이나 방문 복지를 하게 되고요. 이 한 개인이 앞으로 받을 복지를 말 그대로 플랜을 쫙 짜주는 거예요. 영유아 때는 어떠한 복지를 받고, 청년에는 어떤 복지를 받고, 그 다음에 노인일 때는 어떤 복지를 받을지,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복지 플래너고요. 자, 마을 사업 전문가는 그 마을에 있는 사업들을 하는 것입니다. 이따가 보게 되면은 금천구가 하고 있는 공유상자라는 사업이 있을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동네 방송국이 있다든가, 그 동네에 특수한 어르신 잔치를 연다든가, 이럴 때 마을 사업 전문가들이 나누고요. 복지 상담 전문가는 이 분들은 주로 밖에서, 이 나머지 5분은 밖에서 주로 나가가지고 주민들을 만나고 얘기하고 삶을 나누는 이런 역할을 한다면은, 복지 상담 전문가는 좀 주민센터 안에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으면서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을 할지, 어떤 서비스를 이분들에게 한지 총괄적으로 좀 배분을 해주는, 배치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6명이 주민센터에 구성이 되어 가지고 이 동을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데요. 역할이 정확하게 구분되어 있지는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맡고 있는 통에 대해서는 우리 동네 주무관으로 해서 그 동에 있는 모든 서비스나 그런 것들을 제가 맡고 있는 담당에서는 하고 있고요. 이 역할을 맡으면서 복지 플래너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 복지 플래너라고 해가지고 제가 담당하는 통에 어르신들이 있다. 그럼 어르신의 그 삶을 쭉 연결해주는, 쭉 만들어줄 수 있는 복지 플래너를 하고 있고요. 뭐 출산 가정도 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동사례관리 담당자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자원들을 발굴을 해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어떠한 것, 좋은 것, 만약에 반찬 가게가 있다. 그러면 분명히 그 반찬 가게에서 반찬은 팔고 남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후원을 받아서 나눠줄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원들이 이렇게 6명이 배치가 그러니까 최소 동주민센터에 6명이 배치가 되면서 가장 좋은 거는 과거에 1명 또는 2명의 주민센터에 오시는 분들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죄송합니다. 과거에는 한두 명의 공무원밖에 주민센터에 없었다 그러면은 나갈 여력이 안 돼요. 주민센터에 오시는 민원인을 받기에도 정말 벅찹니다. 근데 이제는 뭐 최소 6명 이상의 배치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은 복지상담 전문관이 주민센터에서 좀 배치가 되어서 전문적으로 상담을 하게 된다면은 나머지 뭐 4명, 5명은 직접 현장에 나가서 그분들과 나눌 수 있는 이러한 주민센터의 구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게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에서 공간과 마찬가지로 가장 큰 변화의 혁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